에코 하이브리드 디지털 오디오 프로세서 멀티 이펙트 디지털 리버브 백구십구 사운드 효과 리프팅 사운드 처리는 다양한 음향 환경에서 뛰어난 호환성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여 국내 제품과도 완벽하게 맞아 다양한 음악 작업에 유용합니다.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상품 호환성 덕분에 구매 만족도가 높으며 합리적인 가격에도 불구하고 다른 고가 제품과 비교해도 성능이 전혀 뒤처지지 않아 꾸준한 사용과 재구매 의사를 갖게 하는 믿음직한 제품입니다. 새로운 미니 터보팬 엑스 쓰리는 강력한 성능과 콤팩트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바람 세기가 뛰어나 공간을 효과적으로 환기시켜줍니다. 다만 바람이 약간 새는 듯한 느낌이 있으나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실내 공기순환에 적합하며 소음도 적당해 일상생활이나 사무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휴대가 간편한 크기로 어디서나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